안녕하십니까. 발로뛰는공인중개사 이정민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청주시 청원구 우암동 쪽에 위치한 상가 임대 매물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본 상가는 지금 이렇게 계단으로도 이동이 가능하시고 내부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본 매물은 2층에 위치한 상가고요. 지금 전체 사용 면적은 163평입니다. 지금 일반 철골 구조로 되어 있고요. 준공연도는 약 5년 정도 되어 있는 신축 상가입니다. 1층에서 따로 분리돼서 들어오실 수 있는 입구도 있고요. 건물 내부에 엘리베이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상가는 전체적으로 깔끔한 화이트톤이었고요. 바닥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천정 텍스 지금 등 설치되어 있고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이 2개 설치되어 있는 상가였어요. 163평의 본상가 임대가격은 보증금 5천에 월 300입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2곳 설치되어 있고요. 내부 안쪽에 남자, 여자 구분된 화장실도 설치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이동도 가능하십니다. 엘리베이터 인원은 지금 15인승까지 가능한 대형이 지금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옆면으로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남녀 구분되어 있고요. 지금 이쪽은 여자 화장실, 좌변기 2대와 세면대, 그리고 이렇게 온수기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그 옆으로 남자 화장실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지금까지 발로뛰는공인중개사 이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